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십일월 구일 월요일, 그것을 자녀들에게 알리라. 여호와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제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역대상 십육 장 이십구 절. 오늘의 말씀 시편 칠십팔 편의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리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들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으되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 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생각할 문제, 시편 칠십팔 편의 핵심 기별은 무엇이며 그것은 교육과 예배라는 전체 문제에 어떻게 들어맞는가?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했던 특정 교육훈들은 무엇이었는가? 이러한 교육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가? 오늘 나는 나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삶으로 노래로 교육하고 있는가? 시편 칠십팔 편의 전체의 기별 또 교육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교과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구약 성경의 시편은 결국 고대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생활에서 일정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다. 시편은 특히 공중예배 시간에 낭송되거나 악기 연주와 함께 노래로 불렀다. 시편은 백성들이 드리는 일반적인 예배 방법의 열쇠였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공동체로서 기능했고 마찬가지로 공동체로서 함께 예배했다. 시편은 기본적으로 시자 노랫말이다. 시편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테힐림은 찬양의 노래라는 뜻이다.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든지 하나님께 찬양을 부르면 그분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다. 시편 칠십팔 편에는 그 기별에 대한 어떤 결심이 있다. 이 절을 보면 아삽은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고 한다고 밝힌다. 감추어졌다라는 말은 역사에서 마치 중요한 사건이 과거로 점점 멀어지는 것처럼 어둡다라는 뜻이라기보다는 희미하다, 흐릿하다는 뜻이다. 그 말을 은밀하다 또는 감미로운 옛 진리들로 번역한 성경도 있다. 요점은 이스라엘의 교육에, 교육에는 선택받은 백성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일이 포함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오늘 시편 칠십팔 편에 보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과 수많은 조상들의 성공과 실패의 삶을 통하여 무엇이 성공의 길이고 무엇이 실패의 원인인지를 밝혀서 자손들의 삶이 그들의 먼저 세대처럼 실패하지 아니하고 성공한 사람들의 삶의 비결을 배워서 그의 후손과 자녀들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염원이 그 시편 속에 기록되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자녀들 행복하고 우리의 후대가 영원한 하늘 행복을 간직하고 싶어하는 그런 열망이 우리 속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편 칠십팔 편 육 절에 팔 절에 보면 이 구약 이스라엘의 역사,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하심을 시와 노래로 기억하게 했던 이 네 가지 이유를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첫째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허무하고 의미 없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결코 무너지지 아니할 것을 자손들에게 알려주기를 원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않도록 이것을 기록했습니다. 끊임없이 기억하고 그들의 삶에 적용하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세 번째는 궁극적으로 이 모든 교훈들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도록 동기를 유발시켜서 순종하는 하늘 참 백성이 되도록 만들어 주는 데 있습니다. 넷째로 혹시 우리의 마음이 죄에 이끌리고 유혹되더라도 조상들의 실패를 보고 그 불순종으로 인하여 당한 형벌을 보면서 그 조상들의 완고하고 패역한 마음, 정직하지 못한 마음을 담지 말고 하나님께 충성되게 하도록 하려는데 이 목적이 있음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한 가지는 한 가지로 한 문장으로 정리한다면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이 교훈을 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궁극적으로 교육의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기억하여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고 그들 속에 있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영원한 소망을 주려함의 목적이 있습니다. 에스디에이 Bible Commentary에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시편 칠십팔 편은 이스라엘의 가장 긴 민족적 찬송이다. 시편 백오 편, 백육 편을 참조해 보십시오. 이 시는 애굽에서부터 다윗이 왕국의 기초를 확립하기까지에 이르는 이스라엘 역사를 개관한다. 시는 현재와 미래에 하나님께 충성하라는 경고를 이스라엘에게 주기 위하여 과거 주기 위하여 사건들과 반역, 그에 따른 고난과 징계로 점철된 이스라엘의 과거에 호소한다. 이 시는 본질적으로는 교훈적이기 때문에 의로운 삶을 교육하려는 목적이 있다. 자, 시편 칠십팔 편은 시편 백오 편, 백육 편과 더불어서 민족적 찬송의 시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행복과 불행의 근거를 밝혀주는 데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엇이겠습니까? 신명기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너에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영원한 행복을 소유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을 떠나지 않는 삶을 살기를 간곡히 호소하는 것입니다. 고로 신명기 이십팔 장 축복과 저주의 장에도 궁극적으로 그 원인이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했던 특정 교훈은 무엇입니까? 영감의 교훈에는 이렇게 지적해 줍니다. 자녀들에 대한 부모들의 의무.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인들에게 당신의 요구를 저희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당신께서 저희 조상들을 취급하신 일에 대하여 잘 알게 하도록 명하셨다. 이것은 모든 부모들의 특별한 의무이다. 곧 다른 이들에게 위임하지 말아야 할 의무 중에 하나였다. 낯선 사람의 입술 대신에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사랑의 마음이 저희 자녀들에게 교훈을 주어야 하였습니다. 자녀를 향한 부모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맥아더 장군의 자녀를 위한 기도 속에서 자녀를 향한 부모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내 아이가 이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약할 때를 충분히 분별할 힘이 있는 사람, 두려울 때 자신을 잃지 않는 용기 있는 사람, 정직한 패배 앞에 당당하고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 승리 앞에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이 되게 하소서.
내 아이가 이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바랄 줄만 알고 행할 줄은 모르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자신의 본분을 지각하여 하나님과 자신을 아는 것이 지식의 기초임을 깨닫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그를 쉽고 편한 길로 인도하지 마시고 긴장과 어려움과 도전의 폭풍우 속에서 당당히 서는 법과 실패한 자를 긍휼히 여길 줄 아는 법을 배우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내 아이가 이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마음이 깨끗하고 높은 이상을 품은 사람, 남을 다스리기 전에 먼저 자신을 다스리는 사람, 미래를 향해 전진하면서도 과거를 결코 잊지 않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이 모든 것 위에 그에게 유머 감각을 주소서. 그래서 매사에 진지하면서도 결코 지나치게 심각한 사람이 되지 않게 하소서. 그에게 겸손을 주셔서 진정한 위대함은 단순함에 있으며 진정한 지혜는 열린 마음에 있고 진정한 힘은 너그러움에 있음을 언제나 기억하게 하소서. 자녀들을 향한 부모의 마음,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 부모의 마음은 아마도 이럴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며 예수님을 마음의 주로 모시며 날마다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말씀을 삶의 지침으로 삼아 조금 어려운 길이랄지라도 진리를 타협하지 않으며 주님을 기뻐하시는 길을 가게 하옵소서. 세상의 화려함보다 품성의 아름다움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구원의 은혜 안에 영원한 하늘의 행복과 기쁨을 경험하며 예수의 사랑으로 자신을 수용하고 그 영원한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며 천국을 누리며 만드는 생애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 번째, 오늘 나는 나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삶으로 노래로 교육하고 있는가? 자녀들은 때로 부모의 교훈의 말소리보다 부모의 삶을 보고 따라간다고 합니다. 마치 눈 위에 남겨진 발자국을 따라 걷는 것처럼 말이죠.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어떤 삶의 본이 되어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 자녀들을 향한 간절한 우리의 소망과 기대는 무엇입니까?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우리 각자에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나는 나의 소중한 자녀들에게 주님의 사랑의 성품을 삶으로 나타내고 있는가? 사랑 안에서, 진리 안에서 누리는 행복과 기쁨이 오늘 내 삶에 있는가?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진리를 따라오라고 얘기하기 전에 이 진리 안에서 누리는 행복과 기쁨을 보여주면서 이 자녀들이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진리에 순종하도록 이끌어주고 있는가? 나의 삶은 변치 않는 감사와 신뢰의 삶으로 보여지고 있는가? 나는 나의 삶을 통하여 말씀 생활의 중요성을, 가정예배의 중요성을, 신실한 청지기의 본을 보여주고 있는가? 우리의 자녀들은 참으로 무서운 경찰관들과 같습니다. 혹시 우리의 부족이 주님의 사랑을 잘 못 드러냈다면 지금이라도 우리는 교정하고 새로운 교훈들로, 새로운 행복으로, 새로운 진리로 자녀들의 삶을 이끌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간곡한 기도와 사랑이 우리의 자녀들을 다시 참된 진리의 말씀으로 이끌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의 소중한 교훈들을, 하나님의 사랑을 시와 노래로 들려주셔서 우리에게 천년의 지혜를 깨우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사랑합니다. 그들도 이 험한 세상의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함께 영원한 행복의 나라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세상의 유혹에 귀 기울이지 아니하고 오직 마음의 주님을 모시며 주의 음성을 듣고 사랑을 실천하는 생명의 삶이 되도록 우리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도와 주시옵소서. 잠시 후에 사라질 세상의 일시적 기쁨의 마음을 잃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늘의 즐거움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삶에 담고 이 세상을 바르고 견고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의 마음이 영원한 하늘에 머물고 우리에게 참된 도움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 영원히 시선이 고정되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도우시고 붙잡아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실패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